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정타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은 다운스윙과 릴리즈입니다. 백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스퀘어로 맞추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몸통 스윙을 하는데 자꾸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 그리고 클럽을 손으로 돌리시는 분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릴리즈 제대로 하는 방법 같이 보실까요? 천칠백만 뷰 기록한 이 영상 아시나요? 이 원 그리기가 정타의 핵심입니다. 다운스윙을 할 때 이 원처럼 올라간 백스윙 그대로 다운스윙을 해주는 거죠. 여기 공 있는 지점에서 임팩트 때 스퀘어하게 맞는 겁니다. 클럽을 이렇게 가슴에 대고 그대로 백스윙을 해주고 그대로 다운스윙을 해줍니다. 이러면 스퀘어로 맞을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골프는 이렇게 치지 않고 손으로 클럽을 잡고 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공을 칠 때 임팩트 때 공을 맞추려고 이런 식으로 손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몸의 원심력에 의해 이렇게 왼쪽 팔이 몸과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오늘 다운스윙과 릴리즈의 핵심은 이렇게 왼쪽 겨드랑이를 임팩트 끝까지 최대한 붙여주는 겁니다. 다운스윙 할 때 왼팔이 최대한 몸과 같이 붙어있다는 느낌, 겨드랑이를 붙여서 몸과 팔이 최대한 같이 도는 느낌, 이렇게 팔이 떨어지면 안 되고요. 그리고 공을 칠 때 임팩트 때 멈추려 하지 말고 이렇게 쓱 지나가주는 느낌으로 스윙합니다. 이렇게 한 번에 쓱 하이패스로 스루 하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이렇게 통행권 뽑아서 멈추게 되면 공을 때리려고 하면 손의 개입이 심해지더라고요. 제가 느꼈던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다운스윙 할 때 복근, 코어에 힘을 주고 턴을 하면 구심력 때문인지 뭔가 중심을 잡아놓고 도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다운스윙 릴리즈 편까지 다섯 편의 드라이버정타 시리즈를 업로드 했는데요. 오늘 연습한 결과를 잠깐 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오비선이라고 했을 때 오비난 게 거의 없죠. 물론 위태한 것도 있었지만요. 겨우 이 정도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과거 오비가 육십 퍼센트 넘었던 저를 생각해보면 장족의 발전이고 배운 것을 리마인드해서 집중력을 발휘하면 오비는 절대 안 나게 치게 된 것 같습니다. 정타 시리즈 복습해보면 최경주 프로님처럼 그립을 잡고 박진철 프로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셋업을 섭니다. 이기호 프로님이 알려주신 대로 몸통으로 테이크백하고 아이언과는 다르게 늦게 힌지와 코킹을 해줍니다. 박연수님 채널에서처럼 백스윙을 오른쪽 사십오 도에 점을 찍고 타겟 방향으로 백스윙, 그리고 조프로님의 말씀처럼 왼팔을 몸에 붙인 채로 다운스윙 릴리즈를 해줍니다.
방향 나쁘지 않죠? 오 년 동안 제대로 못 쳤던 드라이버, 이제야 제대로 치는 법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차근차근 연습해보세요. 드라이버정타 시리즈가 끝났다고 끝이 아니고 더 좋은 팁들 연습해보고 공유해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